그럼 시간을 지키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이 되고 이유를 대면서 변명하는 것 자체가 너무 화가 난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. 또 이렇게 미리 이렇게 알려주지 못하는 거, 단체에서 이렇게 하다 보면 뭐 전화를 하면 좋겠는데 전화도 안 하고 이렇게 빠지고 뭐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. 그런 거에 좀 화가 난다고 이렇게 했고요. 단체에서 직책을 놓을 때가 됐는데도 직책을 못 놓고 계속 잡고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. 그래서 이해가 안 간다. 그래서 이런 성향도 말씀을 하셨고 또 시간, 이 얘기가 제일 많았는데 시간, 성실성 이런 것들이 이렇게 무시가 이렇게 안 되고 단체 안에서 그러니까 기본이 안 지켜졌을 때 가장 화가 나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이해를 해야 된다 생각하지만.
어머니 여기 있던데요. 영철이 오늘 소풍 가는데 안 왔어요. 그랬더니 무슨 소리야? 영철이 오늘 소풍 간다고 5시 일어나갖고 6시 뭐 비행기를 탄대. 그러고 갔어. <laughs> 어디로 가는데요? 그랬더니 한라산 간다고. <laughs> 공격형이 무서운 것 같은데 움츠리는 사람이 한번 작심을 했을 때는 움츠리는 사람이 더 무서워요. 물불을 안 가리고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이 내면이 결국은 오늘 그날 회의가 끝났을 때 도봉산이 이렇게 결정이 됐으면 에이 이번 소풍은 맨날 가던 도봉산 가는구나. 어쩔 수 없다. 도봉산 가야지. 안 가려고 했던 게 아니에요. 가기로 자기 마음속에서 결정을 했어. 그래 놓고 집에 갔어요. 그때 그냥 도봉산 가는 거를 다 알고 있었는데 문제는 이제 내일 소풍 가는 날이야. 근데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오늘 밤 잠자리에 누웠을 때나 내일 아침 잠에서 깨었을 때인데 갑자기 이번 기회가 아니면 절대 한라산 갈 수 없을 것 같아. 꼭 가야 되겠어. 그러면 도봉산 가려고 했다가도 갑자기 확 바뀌는 거예요. 그래서 움츠리는 사람이 변덕이 심하다 이렇게 되는데 변덕이 심한 게 아니고 갑자기 자기 원의를 꼭 채워야 되겠다 하면은 그때 바뀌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날 저녁에 영철이가 잠자리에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진짜 이번에 기회 없다. 다음에 이제 한라산 갈 기회가 없다. 그러니까 어차피 하루는 다 못 간다 해도 비행기 타고 얼른 갔다가 저녁 비행기 타고 오면 되겠다. 이러면 자기는 이제 한라산으로 혼자 가는 거예요.
2번 갑자기 공격당했을 때 나는 어떻게 대처하는가에 대해서 1번 화가 나지만 현명하게 대처하려고 애를 쓴다. 나도 저럴 수 있지 하고 나는 나를 다스린다. 2번 예전에는 내 생각과 다르면 절대 하지 않고 그 사람을 보지도 않고 고집이 셌는데 나이 들며 아픔을 겪고 신앙생활을 하며 맞받아치지 않고 기도하고 생각한다. 3번 입을 다문다. 조개가 입 다물고 있듯 소갈이였는데 나이 먹어가며 좀 더 공격형이 되고 상대에 대해 이해하게 되며 내 자신이 편해졌다. 그다음에 4번. 학창시절부터 모든 걸 수용하는 사람이었는데 공격적이고 부정적인 남편을 만나 살다 보니 맞받아치는 사람이 되었다. 좋을 게 좋은 거로 살다가 이제는 아닌 건 아닌 사람이 되었다.
그래서 무슨 일이 많이 일어나냐? 예식장 하시는 신자분이 있으면 좋은데 예식장에서 잘 얘기를 안 해줘, 체면 때문에. 근데 얘기를 해보면 거의 1년에 한 번꼴로 이런 일이 일어난대요. 주례 앞에서 이제 신랑 신부가 섰어. 신랑이 이제 주례가 신랑은 신부를 사랑하느냐 이래가지고 쭉 했더니 사랑한다 해서 이제 신부가 이제 사랑 고백을 해라 이래갖고 했더니 신부가 잠깐만요. 그러더니 슬그머니 그 책자를 내려놓고는 드레스를 입은 채로 뒤로 나가는 거예요. 이렇게 퇴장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주례는 이 중요한 순간에 급한 일이 또 도졌나 보다, 화장실 가나 보다 해갖고 하여튼 빨리 갔다 오라고 뒤에서 이제 살짝 소근소근거리면서 빨리 갔다 와요 이런 식으로 하고 말하는데 나가더니 안 들어와. <laughs> 나중에 알아보면 삼각관계요. 이 사람을 이 사람도 좋아했지만 이 사람도 좋아했어. 두 남자가 좋아했는데 문제는 이게 어떻게 되냐면 적극적으로 움츠리는 사람은 뭔가 판단을 못 내려요. 우물쭈물하는 경향이 있어. 부정적인 게. 그래서 경험이 많지 않으면 우물쭈물 하는데 이 남자도 좋다고 그러지 이 남자도 좋다고 그러지 막 달려드는데 더 적극적으로 달려드는 사람한테 귀찮아서라도 그쪽으로 끌려가요. 근데 문제는 언제 결정이 되냐면 주례 앞에 딱 서보니까 내가 진짜로 누굴 더 좋아하는지 그때 결정이 나. <laughs> 이렇게 결정이 되면 어떻게 돼요? 이렇게 되면은 공격형은 만약에 이런 상황이 오잖아요. 자기 체면이나 여러 가지 생각해서 어쩔 수 없다. 이건 결혼식은 그냥 하고 그 다음에 내일 모레 신혼여행 갔다 와서 이혼하고 다시 저 사람하고 살 궁리를 생각해보자. 이렇게 되는데 움츠리면 이게 안 돼. 여기서 진짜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저 밖에 있는 사람이란 말이지. 딱 끝내버리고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, 자기는. 이 상황을 어떻게 하려고 그러면 그건 뭐 미안하다 이거야. 어쩔 수 없다 이거야. 굉장히 공격적이죠. 그때 보면은 더 공격형보다 더 공격적이에요.
나는 치밀하게 계획하지 않고 즉흥적인 면이 많은데 남편은 계획하에만 하려 해서 답답하다. 6번. 아이가 아깝게 말을 할 경우 미리 악질로 예측하는 말을 하는 경우 아이가 입을 닫아버린다. 아이가 결정한 일에 반론을 많이 하는 남편이 불쌍해진다. 7번. TV 소리 내는 걸 싫어하고 아이 공부 위해 크게 보지 말라 하지만 20년 가까이 사는 동안 고치지 않고 꿋꿋하게 TV 보는 남편을 이해할 수 없다. 예. 우리 여성은 현장에서 많이 참는 편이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왔습니다. 이상입니다.
평양에 넘어갔던 임수경 있었죠. 옛날에 대학생 굉장히 얌전하고 조용하고 그 사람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학생운동도 한 사람도 아니고 그 사람이 평양을 어떻게 넘어가냐. 그 얌전하고 아주 그냥 색시감 무슨 그 현모양처의 색시 그런 식의 이미지였는데 그 사람이 어떻게 넘어갔냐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런데 동료들이 가서 평양에 넘어가는 게 다 걸려 있으니까 아무도 뭐 갈 수가 없고 지금 상황이 너밖에 없다 이렇게 해서 부탁을 하니까 그때 가만히 들어보더니 좋다 이거야. 민족과 뭐를 위해서는 내가 이러고서 그냥 확 일어나서 간 거예요. 그러니까 경찰들은 갈 만한 사람들을 다 감시하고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하나도 안 가고 <laughs> 전혀 새로운 신이 나타나서 이 사람이 딱 가버린 거지. 그게 움츠림이에요. 네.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저돌적인 성향을 내면이 그렇게 흘러간다는 거예요. 그런 성향을 얘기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공격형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언제든지 스스럼 없이 다 있는 그대로 거침없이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. 움츠리는 사람은 너무 생각을 많이, 이렇게 얘기하면 제가 상처받아. 저렇게 얘기하면 이쪽이 또 상처받아. 너무 생각이 많아서 아무 말도 할 말이 없는 사람이에요. 이게 완성된 상태는 아니에요. 그렇지만 이게 이제 더 여기서 경험을 많이 쌓아가지고 성숙한 쪽으로 가야죠. 의존형은 너도 좋고 너도 좋아. 아무거나 해라 그냥. 그 대신 내가 재미만 있으면 된다. 그러니까 나는 그쪽으로 갈래. 이렇게 돼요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사는 것도 그래요. 사는 것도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면서 이렇게 살아요.
그 다음 2번에서는요. 갑자기 공격당했을 때 나는 어떻게 대처하는가. 일단 공격할 때는 가만히 죽은 척하고 있다가 곰곰이 생각해본다. 그 다음 어떤 분은 도대체 왜 이 공격을 했나 그냥 따져묻고 복수의 기회를 노린다. 그리고 어떤 분은 서로 이렇게 A와 B가 막 다투는 걸 보면 아유, 뭐 저런 일을 가지고 다투나. 그런 사람이 오히려 다투는 사람을 그냥 한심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대요.
근데 움츠리는 사람이 좀 세련돼졌을 때는 굉장히 예적이고 멋있어요, 이 사람들이. 그래서 이 사람들 집에 가보면 뭐 별로 치장을 안 했는데도 깔끔하면서 이렇게 조화가 잘 맞는 이런 사람들이고, 주로 이제 공격형들이 어질러 놓고 살아요. 많이 이제 이것저것 여기저기 의존형들도 그렇고 좀 비슷한 면이 있고 그런데 공격적인 사람들은 좀 이렇게 힘도 있고 힘도 세고 자기 주장도 강하고, 그래서 이 세 가지가 하나라도 없으면 안 돼요. 이 세 가지를 잘 쓰는 게, 적당히 섞어서 쓰는 게 중요한 거지, 공격성이 없으면 실천력이 없어요.
이번에도 못 나오면 정말 더 움츠러들 뻔했습니다.
네, 저희는요, 일단 그 첫 번째 그 질문에는 일단 부당하다면 대화로서 풀려고 하는데 이게 저기 속도에서 저희가 조금 느립니다. 그래서 빠르지는 못하는데 그 자리에서 바로 내 의견은 이렇다라고 얘기를 하면 참 좋은데 그 사람과 헤어지고 나서 가면서 아, 내 생각이 이런 게 있었는데 이걸 말을 못했구나. 그래가지고 되게 이제 그거를 후회하고 속상해한다는 그런 일이 있으셨고요. 그러나 타인의 생각이 나와 다르다고 해서 내 의견이 무조건 옳다라고 고집을 안 하고 저 사람 의견이 맞을 수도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만약에 들어보니까 저 사람 의견이 맞은 것 같아 그러면 받아들입니다. 그리고 굳이 싸우려고 하지 않아요. 공격형처럼. 저희는 평화를 사랑하기 때문에.